그 다음에 83번. 자, 다음 이 식의 전개식에서 x세제곱의 계수는 9가 되고 x의 계수는 3일 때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을 구하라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러면은 x세제곱의 계수가 9라고 나와 있으니까 x세제곱 항을 한번 직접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세제곱이랑 자, x제곱 또는 마이너스 x, b랑 분배를 하겠죠. 이때 x세제곱 항이 나오기 위해서는 x세제곱이랑 b랑 곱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bx 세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제곱이랑 마이너스 x랑 곱해야 x세제곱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4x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ax랑 x제곱이랑 곱해야 되겠죠. 플러스 ax 곱하기 x제곱. 그 다음에 2는요. 2는 그 어떤 거랑 곱해도 x세제곱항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무시해도 됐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그럼 얘를 이제 좀 정리를 하면 bx 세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플러스 ax 세제곱이니까 얘는 a 플러스 b 플러스 4의 x 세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3이니까 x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세제곱은요, 어떤 거랑 곱해도 x항이 나오지 않죠. 그죠? 그리고 4x제곱도 마이너스 4x제곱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ax는 b랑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ax 곱하기 b, 그리고 2랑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x랑 곱하면 되겠죠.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x. 자, 그러면은 얘는 ab 마이너스 2의 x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x 세제곱의 계수는 9니까 자, a 플러스 b 플러스 4는 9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x의 계수는 3이니까 얘가 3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5가 되고요. 그리고 ab는 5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곱하기 a 플러스 b, 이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자, a 플러스 b는 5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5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ab는 5죠. 5 곱하기 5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것을 이제 계산하면 125 빼기 75가 되니까 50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